네, 안녕하세요. 은다육입니다. 저희가 집을 이사를 했습니다. 이제 이사하고 한 오늘 일주일 채 안 된 것 같은데요. 일주일이 안 되는 그 아침, 이른 아침입니다. 일어나면 아주 이 상쾌한 공기랑이 너무 좋아서 오늘 한번 영상 담아보는데요. 저희 집 뒤가 이렇게 바로 산입니다. 산. 예, 그 김포에서 이렇게 많이 김포 분들은 아시는 그 가현산이라고 진달래가 굉장히 예쁘게 피는 산이에요. 그 산 밑이 바로 저희 집입니다. 그래서 어저께 여기는 이제 뒷마당인데요. 제가 이 뒷마당을 이렇게 정리를, 여기 풀이 엄청나게 많았었어요. 그 많은 풀을 다 제거하고 지금 이렇게 정리 중인데, 이렇게 이쁜 꽃도 몇 개 사다가 이렇게 한번 놔봤고요. <laughs> 너무 이쁘죠? 아주 아침이라 이 꽃이 아주 더 싱그러워 보이는데요. 너무 이쁩니다. 이거는 수국. 오, 이쁘죠? 수국. 탐스러워요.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 레몬나무예요. <laughs> 레몬나무. 이렇게 레몬이 열린다고 그래서 한번 사봤어요. 레몬나무. 예. 그리고 이제 여기는 어제 제가 이렇게 텃밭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상추랑 고추랑 이렇게 토마토까지. <laughs> 네. 그 새들은 정말 이른 아침에 굉장히 많이 진짜 활발하게 활동을 하네요. 아주 작은 새부터 정말 이름 모를 새들이 정말 굉장히 많이 이 숲속에 살고 있는 것 같아요. 대박 안 돼. 상추 따먹으면 안 된다. <laughs> 대박. 상추 따먹으면 안 돼. <laughs>